단기간에 십만 구독자 이상을 확보하는 유튜브 채널은 어떤 비결이 있을까요? 유튜브 지금 시작하면 늦지 않을까요? 많은 분들이 유튜브는 이제 레드오션이라고 이야기들 합니다. 물론 이, 삼 년 전에 비해 경쟁이 많이 치열해졌고 유튜브로 성공하기가 예전보다 훨씬 더 어려워진 것은 사실입니다. 하지만 지금 이 순간에도 유튜브를 시작한 지 삼, 사 개월 만에 또는 적은 수의 영상으로 십만 이상의 구독자를 달성하는 유튜버들도 있습니다. 이들은 어떻게 단기간에 많은 구독자들을 모았을까요? 개인 채널 중 인기 있는 유튜브 채널은 크게 두 가지 분류로 나눌 수 있습니다. 첫 번째, 재미를 주는 채널. 두 번째, 사람들이 원하는 정보를 주는 채널. 혼자 유튜브를 관리한다면 아마 두 번째를 선택하시는 게 좋을 것 같아요. 그렇다면 어떤 정보를 줘야 사람들의 관심을 많이 받을 수 있을까요? 저는 다시 네 가지로 나누어 보았습니다. 첫 번째, 나만의 성공 경험. 두 번째, 유행과 화제거리. 세 번째, 차별화. 네 번째, 초기 진입. 이 네 가지 중 적어도 두 개 이상은 충족해야만 단기간에 성공하는 유튜버가 될 수 있습니다. 예를 들어 볼게요. 이천이십 년 올해는 어떤 주제의 유튜버가 인기를 끌고 있을까요? 이천이십 년 올해 시작해서 빠르게 십만 이상으로 성장한 유튜버 세 명을 살펴보겠습니다. 첫 번째 채널은 미주부티비입니다. 네, 이천이십 년 올해는 주식을 하는 분들이 많이 늘어나고 있어요. 특히 테슬라, 애플, 아마존 등의 미국 주식이 꾸준히 상승하면서 미국 주식에 관심을 가지는 사람들이 많이 늘어나고 있어요. 그 시기에 맞춰서 미국 주식 전문 유튜버인 미주부티비라는 채널이 영상을 올린 지 삼 개월 만에 십만 구독자를 돌파했습니다. 이분은 미국 주식으로 큰 수익을 본 본인의 경험과 최근 화제거리가 되는 미국 주식의 정보, 그리고 미국 주식만을 전문적으로 해서 네, 차별화 및 초기 진입을 통해 빠르게 십만 구독자를 달성한 케이스입니다. 두 번째로 소개해드릴 채널은 쇼핑몰 컨텐츠로 총 열 개의 영상만으로 구독자 십오만 명을 모은 유튜버 대학생김머신 채널입니다. 쇼핑몰 및 디지털 노마드 컨텐츠는 이천십팔 년부터 인기를 끌어오던 주제였는데요. 이 유튜버가 이미 다른 분들이 많이 만들어 놓은 그런 주제로, 그리고 적은 영상으로 단기간에 성장할 수 있었던 비결은 뭘까요? 보통 다른 유튜버들이 삼십 대에서 오십 대의 직장인이나 자영업자 위주의 성공 노하우였던 거에 비해서 네, 이십 대 초반에 대학생이 큰 수익을 벌게 된 성공 경험과 노하우를 알려준 점이 남들과 다른 차별성이 있었다고 생각합니다. 네, 세 번째 소개해드릴 유튜버는 과나라는 유튜버인데요. 네, 이분은 유튜브에 상당히 많이 있는 요리를 주제로 한 유튜버입니다. 요리 관련 주제는 경쟁이 상당히 치열하기 때문에 남들과 차별화되지 않는다면 빠르게 상승하기 힘든 주제이기도 합니다. 하지만 이 과나라는 유튜버는요, 요리 만드는 법을 좀 재미난 멜로디와 노래 가사와 함께 노래를 부르면서 만든다는 점에서 기존 요리 영상과는 좀 확실한 차별화를 보이고 있습니다. 작년 시월에 첫 영상을 올리고 동영상을 삼십 개 올렸는데 구독자가 벌써 사십만 명이 넘었어요.
이렇게 경쟁이 많은 주제로도 자신만의 차별화된 포인트를 만들어낸다면 지금도 충분히 성공할 수 있다는 걸 보여준 유튜버인 것 같습니다. 이렇게 단기간에 급등한 유튜브 영상을 살펴보면 고화질이거나 또는 고급 편집 기술 같은 영상 자체의 퀄리티가 상당히 높거나 하진 않았습니다. 결국 중요한 것은 나만의 차별화된 컨텐츠란 걸 알 수 있습니다. 그렇다면 성공 경험이나 차별화가 되어 있지 않고도 조회수를 올릴 수 있는 방법은 없을까요? 네, 성공 경험이 없다면 타이밍 그리고 초기 진입을 노려보시기 바랍니다. 자, 예를 들어 볼게요. 올해 이월에서 삼월 비대면 교육이 확산되면서 원격 회의 수업 프로그램인 줌을 사용하는 사람들이 많이 늘어났습니다. 그 시기에 맞춰서 줌 사용법을 업로드한 유튜버들이 엄청난 조회수를 기록할 수 있었는데요. 이렇게 한번 높은 조회수를 얻게 되면 한순간에 빠르게 성장할 수 있는 기반이 마련됩니다. 이렇게 급부상하는 유행하는 트렌드에 맞춰서 발빠르게 영상을 만들게 되면 빠르게 성장할 수 있습니다. 네, 하지만 이런 영상은 화제거리가 되는 타이밍이 있어요. 조금만 늦게 만들어도 이미 다른 유튜버들이 영상을 많이 올렸다면 그때는 한 발 늦은 거죠. 그렇기 때문에 아직 관련 영상이 많지 않을 때 남들보다 한 발 앞서서 좋은 정보를 전달하는 것이 빠르게 성장할 수 있는 핵심 포인트라고 할 수 있습니다. 이렇게 구독자가 단기간에 십만 이상으로 늘어난 유튜버들을 분석해 보았습니다. 예전보다 경쟁자가 많아진 지금 유튜브로 성공하기가 쉽지는 않아졌지만 사람들이 어떤 걸 좋아할지, 요즘 트렌드가 어떻게 변화할지 이런 부분을 끊임없이 연구하시고 접목하신다면 여러분들도 이들처럼 빠르게 유튜브에서 성공하실 수 있습니다.